지금 골드 1에 0포거든요. 한 판 지면 골드입니다.
오늘 플레 가면 30만원.
<laughs> 아씨, 몇 연승 해야 되는데. 지금 한 판 이길 때마다 16포인트씩 이기는데 그러면은 승급전까지 하면 10연승이거든요.
100만원.
불가능인데 큐큐.
100만원이고 뭐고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막말하네. 진짜 짜증나네. 근데 일단 폼은 플레 그거를 이제 얼마나 발휘가 돼. 이즈 한정 플레 인정? 아니 미포도야. 이즈, 미포, 애쉬는 플레야. 아 진짜 이즈, 미포, 애쉬는 님들 TV 이거 부정함?
뭐?
미포 그 유사 원딜 얘기하지 마세요. 야, 미포가 그럼 뭐 마법사냐?
롤 모르는 내가 봐도 형은 플레 아니야.
아 진지하게 요즘은 저도 이제 느껴져요. 아 진짜로. 근데 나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만나면 느껴져. 난 상대팀으로 만나면 이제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잡힐 거 아니야. 얘네 플레야 존나 잘해. 맨날 져. <laughs> 골드 1에서 병 느꼈거든요. 그 말인 즉슨 나도 그 급이 됐다.
버스킹 자신감 비극하다 진짜.
아 진짜로. 내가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만나는 애들이 존나 잘해. 저 무조건. 좀 올라왔는데 플레는 절대 아니라고요? 너 어딘데? 야, 너 어딘데? 나 얼랭임. <laughs> 뒤질래? 아씨, 한 다이아쯤 되면 씨발 짤라 그랬더니. <clears throat>
다이아 이론 드립니다. 넌 끽해봤자 골딱입니다.
아씨, 다이아 1이 왜 이렇게 굽어 살피러 오셨어요? 아, 나 강유의 검 왜 안 샀냐 이거? 아 너무 아닐팁인데? 아 이런 거 플레로서 어울리지 않아요. 플레가 될 사람으로서 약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 예! 나이스! 상체 좋아! 이번 판 느낌 있다. 우리 상체 김종국이야. 느낌 있어. 이걸 하나 먹자. 이게 과학이거든. 이게 결국에는 이게 다 계산이에요. 오케이, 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어. 자, 야스오는 계산 없었는데. 어떻게.
적을 처치.
나이스! 자, 이거는 우리 팀이 위에서 이득 보고 있기 때문에 뭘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쟤네가 뭘 하려고 할 거예요? 뭐 하려 그래요? 움직임이요. 존나 무서워요. 미친 새끼. 아, 올라프 나이스! 야, 쟤 게르만인이다. 예. 죽었고요, 저.
보여주는
한 입만! 그렇지! 이미 이만큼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 올라프가 먹는 게 이게 효율이 없어요.
적을 처치.
쓱 긁어주고, 그렇지. 그렇지! 그렇지! 이게 팀이지! 수고! GG! 아!
진짜 숟가락 그 자체였다.
역배 나이스. 이즈리얼 버스탑 승이잖아. 칠먹어 진짜.
야! 야, 승리가 왜 역배임? 이래적? 아니, it's real인데 이게 왜 나는 이해가 안 가네? 앙? 티어 왜 이렇게 높아졌냐고요? 저잖아요.
롤 하기 전으로 포인트 복구. 야팔 히히.
야, 그만 맞아, 그만 맞아. 나이스! 우리 호공이가 아무나 해버릴 그만. 좋아, 사이! 뭐야. 씨, 깜짝이야. 존나 쫄았네. 좋았다. 방금 미니언 정도였으면은 하나 먹고 가는 게 아니지? 먹고 갔으면은 두 개 밀리겠지? 포탑 저기가? 집 가는 게 맞아. 야, 너 패배 걸었는데 되게 솔직하게 알려준다. 민주시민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거 근데 우리, 야, 용싸움 좀 불리하지 않냐? 나이스? 아씨!
적에게 당했습니다.
게이득!
아니야, 턴지마. 물결표물결표 너의 권리를 지켜.
게이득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! 두 명. 와우! 죽여! 죽여! Kill them all! Kill them all! 와!
마무리.
야, 50 개 잘한다. 이거 50만 믿고 가자. 50 완전 서포트로 갑니다. 나이스! 뭐야, 이거 들어간다?
정상입니다.
아씨, 점 회복 써줄라 그랬는데. 아. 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<laughs> 와, 야, 이거 고개 안 돌렸으면 못 피했다. 와, 좆될 뻔. 어, 들어오는데? 아, 씨발, 까비.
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맞았어.
더블
야, 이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거, 야, 내가 바론도 알았어, 이거 궁 써서. 야, 이거 너무 위험한데? 야, 오공아, 너 씨, 빈사야, 새끼야. 야!
제압되었습니다.
다행이다! 잡았다, 이거. 아, 다 잡았다. 게임 끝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고! 야, 우리 바론도 있어요. 게임 끝났어. 바론 하자.
더블 킬.
힘이 더럽긴 한데 이걸 이겨서 야라라는 걸 볼 자신이 없다.
제제! 아! 아!
본전 안 되는데 그래도 고마워.
아! 좋았다.
어차피 다음 롤 때 반납할 점순데 너무 좋아하지 마십쇼.
아야, 뭐, 지금 조금이라도 좀 좋아하게 좀 해주세요.
꼬마 유진님 안녕하세요.
예. 아, 감사드리고요. 예.